여덟. 우리 누가 기다린 거 잘하나? 짠! 아홉. 아, 일어나서 짠! 열. 자, 짠! 11. <laughs> 서서히 안 맞아. 짠! 12. 짠! 13. 오, 좋아, 지금. 짠! 14. 짠! 15. 오, 좋아, 지금. 지금 과정 좋았어. 짠! 여섯. 짠! 17. 짠! 18. 짠! 19. 짠! <laughs> 마지막! 누가 잘하나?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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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 20! 짠! 아, 둘! 짠! 셋! 민준이가 탁.
듣고 해야지.
자, 셋! 자! 넷! 더 자신 있게. 자! 다섯! 하이파이브. 자! 여섯! 자!
우리 안 해도 돼.
자, 일곱! 자! 여덟! 자! 아홉! 짝! 짝 안 했는데 왜 쳐? 자, 준비, 준비, 다시. 열! 짝! 11! 짝!
효성아, 소리 듣고 해야지.
짝! 아직, 아직 안 했는데. 13! 짝! 14! 짝!
왜 우리만 보고 있어?
마지막. 아니야, 다 같이 보고 있는 거야. 마지막, 15! 짝! 자, 누가 호흡 잘